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팬틴 극손상케어 헤어 트리트먼트는 부드럽고 윤기 있는 머릿결로 개선해주는 제품입니다. 저렴하고 사용하기 편리하며 부담없는 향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4위입니다. 팬틴 극손상케어 컨디셔너는 대용량으로 경제적이며 정전기 방지와 뛰어난 향이 특징입니다. 부드러운 질감과 효과적인 손상 케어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머릿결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팬틴 극손상케어 헤어 트리트먼트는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성능과 향기를 제공합니다. 사용 후 부드러운 머릿결과 좋은 효과에 만족하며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싶어지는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팬틴 케라틴 극손상케어 트리트먼트는 손상 모발을 효과적으로 케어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저렴한 가격에 세트 구성으로 여행에도 유용하며 사용 후 건강한 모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팬틴 극손상케어 헤어 트리트먼트는 부드러운 머릿결과 기분 좋은 향을 제공합니다. 가볍게 헹궈지며 휴대가 간편해 여행에도 최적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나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